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안양여성합창단에서 메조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윤인이 단원입니다.
저희 합창단에 들어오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제가 그전에는 선교합창단에서 잠시 활동을 했었는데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잠시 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는데 용기도 안 나고 했는데 제가 성가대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친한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같이 해볼까 했더니 흔쾌히 어 같이 해요. 그래서 오게 됐습니다.
합창단에서 활동하시면서 가장 즐겁거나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으셨다면?
지난 오월 달에 우리가 요양병원에 우리가 공연을 갔었어요. 거기서 이렇게 환우들을 위한 노래를 했는데 그 어르신분들도 계셨고 여러 층이 계셨는데 그 중에서 그 침상에 누운 채로 나온 이제 젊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참 저희도 딸이 있는데 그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했는데 정말 가슴이 너무 막 울컥했어요. 눈물이 날 뻔했는데 근데 그 친구는 너무 해맑게 손박자를 치면서 흥얼거리고 따라 이렇게 부르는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보면서 우리 작은 이리고 음성이지만 참 그 위로를 받고 있구나. 그러면서 우리도 그, 그, 그 모습을 보고 오히려 제가 그 위로를 받았던 게 기억이 나요.
합창단 활동을 하시면서 단원님께 변화가 있으셨다면?
항상 우리가 매주 월요일에 합창 연습이 있는데 갈 때 보면 언제나 간식이 풍부하게 있어요. 서로 약속은 안 했지만 누구라 할 거 없이 서로 섬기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 같아요. 어, 쉬는 시간에 서로 나누면서 이렇게 담소도 나누고 어, 정말 행복한 시간이에요. 음, 그리고 연습할 때는 우리가 이제 노래를 배우면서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도 서로 너무 서로 위로하고 웃으면서 연습하는, 그러면서 이제 완성도가 높아짐에 따라서 서로 기뻐하고 서로 용기를 주고 너무 즐겁습니다.
새로 들어오시게 될 단원님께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지금 이 순간에도 어, 많은 시간은 허락돼 있는데 뭘 해야 될까 주저하고 용기를 못 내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주저하지 마시고 저처럼 용기를 내서 언제든지 찾아와 주세요. 그러면 함께 즐거운 친구가 되고 같이 나누고 위로받고 위로하고 남은 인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안양여성합창단에 오세요.